아, 쉴드는 오히려 쉴드.
4달 만에 축구.
4달 만에.
아, 4달 동안 많이 불었습니다.
어? 어?
많이 불었어요.
아, 불었다고.
몸이. 네, 몸이 많이 불었어요.
제가 이제 터키를 갔다 왔지 않습니까? 민재가 입으라고 이것도 단체복을 맞춰줬어요. 고알레. 이름도 다 해갖고, 원래 주 유니폼을 하는데 주 유니폼은 없어, 못 사. 홈 유니폼을 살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서드로 사놓고 민재가 주문해놨어. 다음에 한국 갖고 들어올 때 제가 갖고 들어온다. 또 이게 오랜만에 먹네. 한참 먹다가 이제 드디어 오랜만에 이걸 먹게 되네. 맛이 바뀌었대. 딸기 맛도 생겼다고 하더라고. 비타민 B.U, 비타민 B군이 좀 많이 들어가 있네. 팝업스토어도 생겼대.
아, 진짜요?
신촌인가 어디 팝업스토어 생겼다고 하더라고. 형아, 너도 많이 일조했어, 우리가 같이.
아, 그쵸. 막 몇 리터씩 먹었잖아요, 저희 다. 아마도늘겠지에서 막 몇 리터씩 먹지 않았어요?
그렇지. 근데 오늘 축구가 잘 될려나 모르겠어.
저희 캡틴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아, 먹으라고?
아, 네.
나 캡틴이야? 아, 맛있다.
자, 헤어밴드님. 지금 벌써 컨셉을 잡기 시작했어요. 스쿨에서 나오셨는데 지금 뭐하고 오셨나요?
아, 지금 아직 하진 못했습니다.
아, 뭘 할 예정이었나요? 축구를 이제 간만에 하잖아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오랜만에 한다. 방금 공을 좀 차봤는데 원래 못했는데 더 못해졌어요, 진짜. 진짜 더 못해졌어.
아,
큰일 났다, 진짜.
4개월 만에 자는데 다치지 말고.
진짜 4개월 만이야?
네.
네.
4개월 만에.
와.
황희조 선수 왔을 때.
다치지 않게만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면 밑으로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아, 못 뛰겠다, 못 뛰겠다.
어떠셨나요? 지금 <laughs> 자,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프로밸런스 없나?
4개월 동안 운동을 안 하면.
지금 이게 축구를 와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내 발이 볼이 어디 맞는지 모르겠어. 아, 얘들이 센터백 야, 압박할 때 이렇게 가니까 힘든 거야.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위에가
그렇게 해서 편하니까 이렇게 둘이 계속 뛰어다니는 거야.
전방 압박 없이 한번 플레이해보는 거 어때요?
안돼 안돼. 엄마 아빠 해야 돼.
와, 너무 힘들어.
좌측 담장.
와 진짜 힘들다. 와 진짜 힘들다. 상대팀 운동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왜 늦으셨죠?
트레이닝 하느라.
아.
이제 저는 2쿼터 이후에 3쿼터부터 투입 예정.
판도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에? 근데 저도 사실 6개월을 쉬어가지고.
<laughs>
네.
고!
아. 하하하. 어. 하하하. 어. 페네르바체 팬들한테 죄송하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유니폼 때문에?
아니야, 또 극장.
아.
아니야, 아직 경기 끝난 게 아니야.
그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야, 아직 안 끝났어. 야, 끝났지 안 끝났어.
오. 오, 나이스. 됐다, 됐다. 과연. 어. 어.
오늘 4개월 만에 축구 끝나는데 어떠셨어요?
호형 약간 오늘 저 빙의한 것 같지 않았어요?
호가든가요?
네.
아, 여기 맞아 볼이 갑자기 있다가.
<laughs>
오늘 링가드 빙의한 것 같던데요.
와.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이런 날도 있네요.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네요. 축구는 기초 체력이 없으면 기술 아무 짝 쓸 수 없어. 진짜. 와, 저 팀 완전 잘 뛰네. 많이 뛰는 팀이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몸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운동할게요.
<laughs>
일단 오랜만에 또 축구했는데 또 그냥 넘길 수 없잖아 또. 저희 구독자 우리 알레이브들한테 댓글 남겨주신 분한테 밑에 거 드릴게요.
설마 이거? 설마 이거?
<laughs> 중도 팬츠 저희가 한번 댓글 남겨주신 분 이제 다 운동장 열려서 공 차고 있으니까 저희가 불 꺼졌죠?
오! 와.
잘 안 들리죠? 말로 잘 들으세요. 이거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중독 팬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